부자아빠 가난한 아빠. 로버트 기요사키의 부자아빠 가난한 아빠에서는 부자와 가난한 사람들 간의 마인드셋, 재무 교육, 그리고 행동 패턴의 차이를 강조합니다. 책에서 나오는 부자와 가난한 사람들 간의 주요 차이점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부자와 가난한 사람들 간의 주요 차이점 열 가지. 마인드셋의 차이. 부자는 실패와 리스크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실패를 배우는 기회로 여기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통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찾습니다. 하지만 가난한 사람은 실패를 두려워하며 안전한 길을 택하려 합니다. 실패를 피하려고 노력하다 보니 새로운 기회를 놓치기 쉽습니다. 자신의 생각을 긍정적으로 바꾸고 실패를 배우는 기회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긍정적 마인드셋을 갖추고 성공에 대한 자신감을 키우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재무 교육의 차이. 부자는 금융 지식을 공부해 투자와 재무 거래를 이해하며 돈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돈을 늘리는 방법을 찾습니다. 반면 가난한 사람은 금융 지식이 부족하거나 금융에 대한 관심이 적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돈을 키우는 방법을 모르거나 제대로 활용하지 못합니다. 금융 교육을 통해 기본적인 재무 지식을 습득하고 투자, 세금, 부채 관리에 대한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야 합니다. 자산과 부채의 관리 차이. 부자는 자산 중심으로 생각하며 투자를 통해 자산을 늘리려 노력합니다. 부동산, 주식과 같이 다양한 자산을 보유하며 돈을 늘립니다. 반면 가난한 사람은 주로 소비 중심으로 생각하며 부채가 자산보다 많은 경우가 많습니다. 일상 지출이나 대출에 돈을 소비하며 부채를 늘리기 쉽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저축을 증가시키며 부채를 감소시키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금전적 책임을 가지고 지출을 관리해야 합니다. 돈을 벌기 위한 태도의 차이. 부자는 창의적이고 도전적인 아이디어를 가지고 새로운 비즈니스를 시작하거나 투자를 합니다. 돈을 늘리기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합니다. 반면에 가난한 사람은 안전한 직장을 찾아 안정적인 소득을 추구하며 돈을 벌기 위한 큰 도전을 꺼립니다. 자신의 기술과 관심사를 활용하여 창의적인 방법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찾아야 합니다. 자신에게 투자하고 스킬을 향상시켜 경쟁력을 높여야 합니다.
목표와 비전. 부자는 장기적인 목표와 비전을 가지며 미래에 대한 계획을 세웁니다. 긴 시간 동안의 투자와 노력을 통해 재무적 안정을 찾으려 합니다. 반면에 가난한 사람은 주로 단기적인 목표에 초점을 맞추며 당장의 만족과 소비에 주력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장기적인 비전을 세우고 그 비전을 실현하기 위한 중간 목표를 세워야 합니다. 목표를 향해 꾸준히 노력하고 계획을 실행해야 합니다. 위험과 실패에 대한 태도. 부자는 실패와 위험을 기회로 인식합니다. 실패에서 배움을 얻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시도하며 성공의 가능성을 찾습니다. 반면에 가난한 사람은 실패를 두려워하며 위험을 피하려고 안전한 선택을 하려 합니다. 이로 인해 새로운 기회를 놓치기 쉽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실패를 통해 배우며 계속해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시도해 보아야 합니다. 실패를 통해 성장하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자기 투자와 교육. 부자는 자기 자신과 자기 개발에 투자합니다. 책을 읽고 세미나에 참석하며 지식과 기술을 습득하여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노력합니다. 반면에 가난한 사람은 교육에 투자하지 않거나 자기 개발에 소홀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미래의 기회를 제한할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자기 교육에 투자하고 자신을 계속 발전시키는 데 노력해야 합니다. 독서, 강연, 온라인 강좌 등을 통해 기술과 지식을 향상시켜야 합니다. 자기 책임감과 독립성. 부자는 자기 재무 상태에 대한 완전한 책임감을 가지며 독립적으로 자신의 재정을 관리하려고 합니다. 반면 가난한 사람은 외부 요인을 원인으로 돈이 부족하다고 생각하며 자신의 재정 상태를 개선하기 위한 노력을 게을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신의 재정 상태에 대한 완전한 책임을 가지고 돈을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을 학습하고 실천해야 합니다. 외부 요인이 아니라 내부 노력과 선택에 의해 개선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져야 합니다. 사회적 네트워크와 관계. 부자는 성공적인 사람들과 교류하며 유익한 관계를 구축하고 이를 통해 기회를 얻기 위해 노력합니다. 반면에 가난한 사람은 자신과 동일한 사회적 그룹 내에 머물며 새로운 아이디어와 기회를 찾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하고 네트워킹을 통해 새로운 아이디어와 기회를 찾아야 합니다. 긍정적이고 영향력 있는 사람들과 교류하여 자신의 시야를 넓히고 새로운 기회에 대한 문을 열어야 합니다.
지속적인 성장과 발전. 부자는 계속해서 성장하고 발전하려는 욕구를 가지며 새로운 기술을 습득하고 투자합니다. 반면에 가난한 사람은 현재의 상태에 안주하며 자기 개발에 소홀합니다. 지속적인 학습과 성장을 추구하며 새로운 기술과 도전에 대해서 열린 마음을 가지고 자신의 기술과 지식을 성장시켜야 합니다. 끊임없이 발전하고 성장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방법들은 부자와 가난한 사람들 간의 차이를 극복하고 개인 재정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원칙을 실천하면서 긍정적인 마인드셋과 지속적인 노력을 통해 성공적인 재정 미래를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